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아, 아니네. 두 점 사이의 거리에서 21번 문제예요. 자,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세 지점이 있고요. 보이죠? 자, 세 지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이라는 말이 있죠. 자, 그러면 만약에 세 지점이 있고, 자, 이 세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우리가 얘를 삼각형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이 삼각형이야. 삼각형의 뭐죠? 같은 거리에 있다는 것은 이런 외접원이 있을 때 이 외접원의 뭐다? 중심이다 이거죠. 그죠? 자, 여기가 요 길이가 그리고 요 길이가 어떻다? 자, 같다 이거예요. 이해해. 자, 선생님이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거 우리 부른 이름이 뭐였냐면 외접원의 중심, 외심 이랬죠. 자, 그런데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려면은, 자, 이 외심의 좌표를 뭐 x, 뭐 y라고 놓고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 이렇게 풀면 사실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런데 그러려면 우리 각 지점의 좌표가 일단 나와줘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좌표를 놓기 위해서 얘를 좌표 평면에 갖다 놓을 거예요. 어디를 원점으로 하는 것이 이 숫자들을 살리기가 가장 좋을까요? 그렇죠. 여기를 원점으로 가자 이거예요. 얘를 원점으로. 그러면 이 B 지점은 뭐가 되냐면 2,0이 되고, 자, 요 A 지점은 4칸이니까 마이너스 4,0. 그리고 이 C라는 값은 네, 0,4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어딘가에 여기 외심이 있어서, 그죠? 외심이 있어서 얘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어떻다? 네, 지금 다 같다라고 할 거예요. 근데 이거 계산이 그렇게 편하지 않은 거 알고 있죠? 뭐 할 수는 있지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얘가 사실 이 외심의 정의는 자, 세 변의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여기서 이 점에서 이 점이 외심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요 한 변 AB를 잡았을 때 여기서 어떻게 수직으로 이렇게 AB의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내렸을 때 요 양쪽이 어떻다? 길이가 같다라는 걸 정의에서부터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길이는 각각 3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외심의 좌표 중에서 우리가 둘 다 이렇게 XY라고 놓지 말고 둘 중에 하나는 어떻게 좌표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이 3, 3에 의해서 이 점의 X좌표를 알 수 있을까요? Y좌표를 알 수 있을까요? X좌표를 알 수 있죠. 그죠? 이게 지금 세 칸이라는 뜻은 여기가 한 칸이고 원점에서 왼쪽으로 한 칸 갔다니까 얘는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뭐 Y좌표를 우리 뭐 Y 뭐 이렇게 둘까요? 뭐 B라도도 좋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그나마 계산이 뭐 다 비슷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원점 5에서 우리 5에서 A까지 거리의 제곱과 5에서 뭐 C까지 거리의 제곱이 같다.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요거는 세 칸이니까 3제곱 9, 그 다음에 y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5C의 제곱 한번 가봅시다. 5C. 한 칸이니까 1제곱 1, 그리고 4, y-4제곱 이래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여기가 y제곱은 날아가고, 자, 요쪽에 한번 풀어볼까요? 요쪽에 마이너스 8y 더하기 16에다가 7이니까 17 이렇게 되고, 자, 얘는 요리로 넘어오면 8y는 9를 빼니까 8이 되네요. 그래서 y가 얼마다? Y가 이제 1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한 것은 외심 5점 좌표가 5의 좌표가 마이너스 1, 1이구나 이걸 구했고요. 아, 뭐 구하래? 깃발과 각 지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요 빨간색 선, 요 빨간색 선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예를 들면 뭐 요 OA를 한번 구하면 얘가 바로 답이죠. OA는 루트에 여기다가 사실 여기 y에 1 넣으면 답이죠. 루트에. 그죠? 뭐 5a 한번 해봅시다. 5, 뭐 a, a점 좌표, 그죠? 세 칸이니까 9, 한 칸이니까 1 해서 답이 얼마다? 예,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외심으로 접근을 하되 외심의 성질로 해서 아, 이게 외심이구나를 알고 외심의 정의를 사용해서 조금 더 외심 좌표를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